나 묻어뒀던 아주 오래된 내 세계를 꺼내어 수북히 쌓여있는 먼지를 털어버릴 거야. 나 묻어뒀던 오래된 내 세계를 꺼내어 수북히 쌓여있는 먼지를 털어버릴 거야.
박자가 <laughs> 그렇죠.
여기도 함정이 하나 있죠?
기덕이랑 같네요. <laughs> 자, 보면 쿵딱딱 던 아주, 그러니까 엇박에 아주가 그렇죠.
아주.
나 묻어뒀던 아주 오는 정박에. 오케이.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첫 글자하고 아하고 두 개는 엇박, 나머지는 다 정박.
아주
나 묻어뒀던 아주 오래된 내 세계를 이렇게.
죄송해요.
아니요, 아닙니다.
나 묻어뒀던 아주 오래된 내 세계. 이거 맞아요? 아닌 것 같지 왜? 나 묻어뒀던 아주 오래된 내 아닌 것 같아. 나 묻어뒀던 아주 오래된 내 세계를 꺼내어 수북히 쌓여있는 먼지를 털어버릴 거야. 거야.
그곳에는 그대로 멈춰버린 채 나를 기다리는.
네, 들어볼게요.
털어버릴 거야.
그곳에는 그대로 멈춰버린 채 나를 기다리는 어릴 적 내 모습이 서서히 눈을 뜨고 있어. 그곳에는 그대로 멈춰버린 채 나를 기다리는, 그곳에는 그대로 멈춰버린 채 나를 <clears throat> 그곳에는 어떡하지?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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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나를 기다리는 어릴 적 내 모습이 서서히 눈을 뜨고 있어.
아이고, 개판이구만. 멈춰버린 채 <clears throat> 어릴 적 내 모습이 서서히 눈을 뜨고 있어. <clears throat> 눈을 뜨고 있어. 그곳에는 그대로 멈춰버린 채 나를 기다리는 어릴 적 내 모습이 서서히 눈을 뜨고 있어. 힘들어요.
죽을 만큼 크게. 그냥 죽을 듯이. 오케이? 네. 자, 가겠습니다.
Happy together.
저 기사님. 네, 앞에 노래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네, 다들 몇 명이에요, 네. Happy together. Happy together. 오케이. 아까 한 거 다 까먹었어. 한 번 처음 나오는 거 빼고, 처음에 나오는 거 빼고 두 번째부터. 네, 카메라만 안 나오면 나 진짜 웃음 문자 나올 뻔했어요. <laughs> 오케이. 자, 다시 갈게요. Happy together. Happy together. Happy together. Happy together. Happy together. Happy together. 다소 오늘 저의 그 어떤 그 팔놀림 때문에 어떤 그 겨드랑이 냄새라든지.
우린 깡통처럼 더 이상 생각 없이 늘어선 채 정해준 그 길로만 가야 하는 바보가 아냐, 바보가 아냐. 락 같았나요 방금? 아, 더 락이요?
예전에 혜니 씨, 아니, 혜니 씨래. <laughs> 예전에 다니엘 씨 그 어떤 프로에서 그 락, 이거 뭐 락 분장하고 나오셨던 거 기억나는 것 같은데.
네, 분장만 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 락 spirit을 가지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머리가 굉장히 길다고 생각하시고.
알겠습니다.
우린 깡통처럼 더 이상 생각 없이 늘어선 채 정해준 그 길로만 가야 하는 바보가 아냐. 엄청 락 같았는데 방금 완전.
<laughs> 예.
거의 뭐 저기 어? 장난 아닌데?
<laughs> 들어보겠습니다.
링킨파크인데 링킨파크? 바보가 아냐. 어려우면 안 되는데요? <laughs> 이게 어떻게, 아, 너무 높아 여기. 예? 가야 하는 바보가 아냐. 방금 괜찮았어요? 방금 발 위치를 바꿨거든요. 왼발을 앞으로 놓고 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뭐 별거 없이 그냥 숨 쉬듯 밥 먹듯. 네, 맞아, 왼발 앞에 놓으니까 딱 힘이 딱 계속 이걸로 하다가 열심히 떨어져서.
네.
야.
그쵸.
아, 너야?
가시지
진짜 왜 이렇게 잘해요? 가수인 줄 알았어요.
나 데뷔할까봐.
맞아. 못한다더니.
별거 아닌데?
못한다더니 완전 잘하셨어.
아, 이게 어려운 거였어?
선생님 못하는 게 없어요.
보일 때도 있다고 말하고 있다고 말하고 싶겠지.
있다고 이거? 그럼 고 넘는 걸로?
여보세요? <laughs> 물어봐야겠다.
이거 껴야 들리냐?
어.
안녕, 여보세요? 아, 네, 잠시만 기다려. 여보세요라고 해버렸어. <laughs> 엄청 높아.
때론 내 모습이
때론 내 모습이. <clears throat> 우린 두 명이니까.
가성으로. 아니, 언니 혼자 먼저.
<laughs> 때론. 네. 내 모습이 어리석고 걱정되고 한심하고 우습게 보일 때도 있다 말하고 싶겠지만 때론 내 모습이 어리석고 걱정되고 한심하고 우습게 보일 때도 있다 말하고 싶겠지만. 다시 할게요. 내 모습이 어리석고 걱정되고 한심하고 우습게 보일 때도 있다 말하고 싶겠지만 있다 말하고 싶겠지만 너무 어려워. 한심하고 우습게 보일 때도 있다 말하고 싶겠지만 효영이야. 아, 땀났어.
잃어버린 세계를 찾아 우린 달릴 거야. 꿈꿔왔던
보물을 찾은 듯 넌 웃고 있어. 잃어버린 세계를 찾아 우린 달릴 거야. 꿈꿔왔던 보물이 내 옆에서 웃고 있어.
아유, 아유, 그냥 못 자르듯이 그냥 이렇게 들어볼게요, 이사님.
꿈꿔왔던 보물을 찾은 듯 넌
웃고 있어.
네, 기사님. 그럼 마지막에 해피투게더 들어볼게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